안녕하세요 여러분, 티티 언니입니다. 이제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잘 명절 보내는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에 명절을 맞아서 예쁜 댕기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 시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영롱복스이죠? 이 모든 건 다 티티라르에서 파는 펠트지를 이용하여 만든 것인데요. 먼저 준비물로는 티티라르의 펠트지, 그리고 검정색 고무줄, 글루건, 그릴 수 있는 펜과 어, 이렇게 다양한 펠트 조각들이 필요합니다. 티티라르에서는 이렇게 완제품 형태의 펠트지를 팔고 있는데요. 대략 에이포 크기 정도 되는 펠트지 한 장과 오려서 쓸 수 있는 도안들이 들어있어요. 특히 댕기 만들기를 할 때는 이렇게 뭔가 댕기를 장식할 수 있는 꽃 모티브가 필요한데, 저희 티티라르에서는 꽃을 비롯하여서 다양한 도안들을 같이 드리고 있어요. 귀여운 토끼나 장미꽃 모티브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아름답고 예쁜 댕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가지 정도의 펠트지 색상이 필요하고요. 먼저 꽃잎을 받쳐줄 예쁜 나뭇잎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청록색의 펠트지를 이용하여서 나뭇잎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저는 노란색 곁꽃잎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금색 펠트지를 이용해서 큰 꽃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안쪽을 장식할 진한 분홍색 꽃잎을 이 큰 꽃잎보다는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에 장식할 수술을 이렇게 하늘색 펠트지로 그려주시면 도안이 다 완성됐습니다. 금색 띠를 하나 더 오려서 멋있게 장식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가위를 통해서, 어, 가위가 없는데 도우미 선생님 가위 좀 주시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가위가 준비가 미처 안 됐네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차례대로 오려볼게요. 요즘은 생활 한복이라고 해서 되게 약간 예쁘게 꽃무늬에 공단에 되게 다양한 한복들이 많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댕기를 파는 곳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글리터 펠트지 이용해서 댕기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생활 한복에 어울리는 예쁜 아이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뭇잎 두 장이 완성이 됐고요. 꽃이 완성이 됐고요. 좀 모양이 삐뚤삐뚤하지만 넥타이 모양으로 이렇게 댕기의 원판이 될 펠트를 오렸는데 그 이유가 이 고무줄을 넣으시고, 보이시나요? 이 혹시 쇠가 있는 고무줄이라면 이게 안쪽으로 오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으셔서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이렇게 댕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꼭 이렇게 약간 넥타이 형식으로 오려주셔야 돼요. 그럼 한번 붙여볼게요. 글루건을 최대한 꾹꾹꾹꾹 눌러서 네, 이렇게 댕기 원판을 완성을 해주시고 이제 여기에 완성했던 꽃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금색 판 위에다가 어? 글루건이 다 떨어졌는데? 오늘 계속 도우미 선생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글루건도 충분히 준비를 하셔서 붙여볼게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위에 이 모양 안에 온전히 들어올 수 있도록 붙여주시고요. 그 위에 꽃수술을 꼭 붙여서 달아주십니다. 이제 붙이기 전에 위치를 잘 선정하셔서 나뭇잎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삼분의 이 정도만 글루건을 붙이셔서 눌러주시면 나뭇잎이 완성이 됐고요. 남은 꽃에도 글루건을 이렇게 붙여주시고 금색 무늬까지 붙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오! 보이시나요? 이렇게 분홍색, 파란색으로 완성된 댕기를 자신의 한복 색깔을 맞춰서 기분에 따라서 달아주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댕기 착용하고 돌아와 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전 분홍색도 예쁘지만 아무래도 저 이 파란색이 제 얼굴에 되게 잘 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직접 댕기 만들어 보셔서 이번 추석 재밌고 예쁘게 아름답게 보내는 추석 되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안녕!